제12장. 여호와께서 나단을 다윗에게 보내시니 그가 다윗에게 가서 그에게 이르되,
한 성읍에 두 사람이 있는데 한 사람은 부하고 한 사람은 가난하니 그 부한 사람은 양과 소가 심히 많으나 가난한 사람은 아무것도 없고 자기가 사서 기르는 작은 암양 새끼 한 마리뿐이라. 그 암양 새끼는 그와 그의 자식과 함께 자라며 그가 먹는 것을 먹으며 그의 잔으로 마시며 그의 품에 누움으로 그에게는 딸처럼 되었거늘 어떤 행인이 그 부자에게 오매 부자가 자기에게 온 행인을 위하여 자기의 양과 소를 아껴 잡지 아니하고 가난한 사람의 양 새끼를 빼앗아다가 자기에게 온 사람을 위하여 잡았나이다.
다윗이 그 사람으로 말미암아 노하여 나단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이 일을 행한 그 사람은 마땅히 죽을 자라. 그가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고 이런 일을 행하였으니 그 양새끼를 4배나 갚아주어야 하리라.
나단이 다윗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 사람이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붓기 위하여 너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고 네 주인의 집을 네게 주고 네 주인의 아내들을 네 품에 두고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네게 맡겼느니라. 만일 그것이 부족하였을 것 같으면 내가 네게 이것저것을 더 주었으리라. 그러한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이제 네가 나를 업신여기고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은즉 칼이 네 집에서 영원토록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셨고, 여호와께서 또 이와 같이 이르시기를 보라, 내가 너와 네 집에 재앙을 일으키고 내가 네 눈앞에서 네 아내를 빼앗아 네 이웃들에게 주리니 그 사람들이 네 아내들과 더불어 백주에 동침하리라. 너는 은밀히 행하였으나 나는 온 이스라엘 앞에서 백주의 일을 행하리라 하셨나이다.
내가 여호와께 죄를 범하였노라.
여호와께서도 당신의 죄를 사하셨나니 당신이 죽지 아니하려니와 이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원수가 크게 비방할 거리를 얻게 하였으니 당신이 낳은 아이가 반드시 죽으리이다.
하고.
완벽이란 결함이 없다는 뜻입니다. 결함이 없다는 것은 부족한 부분이 없다는 말로도 바꾸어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스스로 이미 잘 알고 있죠. 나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부족함이 아주 많다는 것을 말입니다. 그러니 완벽한 사람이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성경, 특히 히브리서는 완전한 대로 나아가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완벽하지 않는데 어떻게 완전한 대로 나아갈 수 있을까요? 그것은 성경에서 정의하는 완벽함의 기준이 우리의 생각과는 조금 다르기 때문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완전한 사람이란 하나님의 존재를 믿는 동시에 자신의 약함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입니다. 아니, 하나님의 존재를 믿기 때문에 자신의 연약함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는 사람인 것입니다. 또한 실수하고 잘못했을 때 그것을 깨우치며 용서를 구할 줄 아는 그런 사람인 것입니다. 그리고 결국엔 돌이킬 줄 아는 사람. 우리는 이런 돌이킴을 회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완전한 사람이란 회개할 줄 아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기에 성경이 말하는 완전한 사람이 있습니다. 다윗은 욕망에 눈먼 순간 우정이나 명예를 헌신짝처럼 내던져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로 인한 당연히 하나님과의 관계도 깨어졌습니다. 순간의 유혹을 참지 못하고 나락으로 떨어져 버린 것이죠. 하지만 하나님은 선지자를 보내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죄 가운데 있는 다윗에게 선지자를 보내셨다는 것, 이 사실은 바로 하나님이 다윗을 향한 그 사랑을 거두지 않으셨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신 것이죠. 나단의 비유를 들은 다윗은 불같이 화를 냅니다. 그 못된 작자가 누구냐며 아주 나단에게 맹렬하게 따져 묻습니다. 그 비유의 주인공이 자신일 거라고는 전혀 생각도 못했습니다. 마치 우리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의 잘못이나 실수를 듣게 되면 혀를 차며 그 사람이 누구냐고 묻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우리 또한 그러한 실수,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인 것을 우리는 이미 알고 있습니다. 비유가 우리에게 의미하는 바가 이것인 것 같습니다. 우리는 누군가에게 책망을 직접적으로 듣는다면 그 잘못을 우리가 인정하긴 하지만 기분이 몹시 나쁩니다. 왜냐하면 책망을 듣고 그것을 객관적으로 보며 기분 좋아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몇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비유는 우리를 깨닫게 하고 우리의 잘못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합니다.
책망이 아니라 내면의 울림을 통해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인지 예수께서도 늘 비유를 통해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그 비유 속 주인공이 자신임을 깨달은 다윗은 나단의 외침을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 내용은 다윗의 범죄에 대한 엄혹한 징벌의 예고였지만 다윗은 부정하지도 않고 그 징벌이 자신에게 가혹하다고 항의하지도 않았습니다. 다윗의 완전함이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자기의 잘못을 깊이 인정하며 뉘우쳤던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은 완벽한 자가 아니라 잘못을 돌이킬 줄 아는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그가 완벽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셨던 것이 아니라 그가 뉘우칠 줄 알았기 때문에 자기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완벽하지 않습니다. 그렇기에 늘 넘어지고 실수하며 심지어 같은 잘못을 반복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고 그 죄로부터 돌이키는 사람, 그런 사람을 성숙한 인간이라고 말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는 다윗을 통해 배워야 할 점이 아주 많이 있습니다. 만인지상의 위치에 있으면서도 겸허하게 자신의 잘못을 볼 줄 알았던 사람, 누군가의 통렬한 비판에 기분 나빠하기보다 수긍할 줄 알았던 사람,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하나님 앞에 자기의 죄를 자복하며 비통해할 줄 아는 사람, 그래서 결국 종래에는 돌이킬 줄 아는 사람, 그가 바로 다윗이었습니다. 우리 또한 마찬가지로 우리 또한 그런 사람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사람들이 많아지고 늘어날 때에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 마음에 합한 공동체가 될 줄로 확신합니다. 바라기는 오늘 하루도 다윗과 같은 심정으로 우리가 낮아지며 회개할 줄 아는 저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한 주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잘못을 뉘우치며 우리를 겸허하게 돌아볼 줄 아는 그러한 한 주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